이제 마이크로소프트 Loop를 저와 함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죠. Microsoft Loop는 마이크로소프트 365 앱에서 동기화 상태를 유지하고 자유롭게 이동하는 여기저기 이식 가능한 구성 요소와 강력하고 유연한 캔버스를 결합하는 새로운 앱입니다. 이 Loop를 통해서 팀들이 함께 생각하고 계획하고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. Teams가 공동작업과 생산성을 혁신한 것처럼 이 Microsoft Loop는 마이크로소프트 365의 차세대 혁신이 될 것입니다. Loop의 가장 큰 세 가지 특징은 함께 작업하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해서 함께 만들고 그리고 각자의 개성을 더할 수 있는 거죠. Loop는 하이브리드 업무 방식에 맞게 설계된 공동작업을 위한 완전히 새로운 방식입니다. 파일, 링크, 다른 앱의 데이터 등 우리 업무에 또 프로젝트에 필요한 항목을 단일 작업 영역에서 구성이 가능합니다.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되는 여기저기에서 쓸 수 있도록 이식 가능한 구성 요소를 사용해서 채팅, 모임 또는 문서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. 루프로 참여하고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모지와 감정 표현을 사용해서 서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할 수 있고요. 알림, 강조 표시된 변경 내용, 상태 레이블, 작업 목록을 통해서 간편하게 공동 작업하고 진행률을 추적할 수 있게 되죠. 루프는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먼저 Loop Component, 즉 루프 구성 요소와 Loop Page, 그리고 Loop Workspace라고 하는 작업 영역입니다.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. 먼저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Loop Component입니다. 이 Loop Component는 채팅, 모임, 메일, 문서 등에서 곧바로 사용자들끼리 공동 작업을 하고 그 작업을 완료할 수 있는 생산성 단위가 됩니다. 사용자는 자체적으로 루프 구성 요소를 만들 수도 있고 Teams나 Outlook, OneNote 등과 같은 마이크로소프트 365 앱에서 그 구성 요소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구성 요소에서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투표 테이블로 팀이 함께 브레인스토밍하고 그리고 합의를 이끌어내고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. 또 상태 추적기로 팀 정보를 취합하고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최신 보기를 유지를 할 수 있게 됩니다.
다음 요소는 Loop Page입니다. 구체적인 프로젝트 요구사항에 맞는 방식으로 요소를 구성하고 링크, 파일 또는 데이터와 같은 유용한 요소를 가지고 올 수 있는 매우 유연한 캔버스가 됩니다. 마지막은 루프 작업 영역입니다. 프로젝트의 중요한 모든 항목을 보고 그룹화할 수 있는 공유 공간입니다. 이 workspace에서는 손쉽게 모든 사용자가 작업 중인 내용을 확인하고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에 반응하고 또 우리 공통 목표의 진행 상황을 추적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총 루프 구성 요소, 페이지, 작업 영역 세 가지의 요소가 있고요. 공유되는 모든 위치에서 늘 동기화가 되기 때문에 어디에서 작업을 하더라도 늘 똑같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구성 요소는 여러분이 쓰고자 하는 루프 페이지나 채팅, 이메일, 모임, 문서 등에서 언제든지 연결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공동 작업이 가능하죠. 루프 페이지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사용자와 모든 구성 요소, 링크, 작업 및 데이터를 함께 가지고 올 수 있는 루프 앱의 캔버스였죠. 처음부터 모든 내용이 들어가 있을 필요 없습니다. 아주 작게 시작해서 점점 점점 증가하면 되겠죠. 링크 또는 만들어 놓은 구성 요소를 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365 앱 간의 공유가 가능합니다. 루프 작업 영역에서는 사용자와 팀이 프로젝트의 중요한 모든 것을 보고 그룹할 수 있는 공유 공간이었죠. 모든 사용자가 작업 중인 내용을 쉽게 파악하고 서로 반응하고 진행 상황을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. 현재 여러분이 쓸 수 있는 Loop는 Public Preview, 공개 미리 보기입니다. 아직 정식 론칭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루프 공개 미리 보기를 비용 없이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 무료 서비스의 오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루프 작업 영역 사용에 5GB의 제한을 두었습니다. 개인 계정은 제한 사항이 조금 더 많고요. 그리고 public preview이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그대로 배포되는 게 아니고 우리 회사의 관리자가 정책을 활성화해줘야만 사용이 가능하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. 용량이 좀 작죠. 하지만 이 미리 보기 중에는 추가 storage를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최대 용량이 제한 사항이고요. 이 용량 이상으로 늘릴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미리 보기로 Loop를 사용 중에 용량이 부족할 경우에는 불필요한 페이지나 버전 기록을 삭제를 하셔야 합니다. Microsoft Loop는 웹에서 사용 가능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의 iOS나 안드로이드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GA가 아닌 preview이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전체적으로 배포가 되지 않습니다. 관리자가 먼저 정책을 활성화해줘야 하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관리자가 우리 회사의 Microsoft Loop Public Preview 정책을 활성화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